안녕하세요. 인수분해 끝판왕 예, 스텝 구 낮은 차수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나오는 건데 진짜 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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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합니다. 한 별표 한 백 개? 백 개 정도 치셔야 될 겁니다. 백 개가 여기다 못 치겠네요. 어쨌든 자, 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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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 고등학교 일 학년 인수분해에서 이거 모르면 큰일 난다는 거. 사실 고등학교 일 학년 교재 보면은 음, 많이 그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 다른 걸 다 까먹어도 이거는 절대 까먹지 말아야 된다는 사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자, 낮은 차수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하는 거는, 자, 내림차순, 이게 내림차순이라는 거는 차례대로 순서대로 정리를 할 건데, 내려가면서, 내려가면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x를 기준이라고 치면은, 내려가야 되잖아, 차수가. 그러면은, x세제곱, x제곱, x, 뭐, 이렇게 하라는 뜻이에요. 왜냐면은, x를 미지수로 처리하면은, 세제곱, 제곱, 이렇게 하면 이렇게 내려가잖아요. 그쵸? 내려야 되는 순서대로 했죠. 그쵸? 그 참고로 오름차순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오름차순. 오름차순. 이거는 반대대로 하는 거예요. X를 기준으로 X에 대한 미지수에 대해서 오름차순 하면은 올라가야 되니까 뭐부터 써야 될까? 이렇게 올라가야 되죠? 그러니까는 얘는 똑같은 문제면 백, X, X제곱, X세제곱 이렇게 씁니다. 그러면은 어, 어떻게 되겠어요? 해보시니까 이렇게 올라가야죠. 차수가. 그래서 이게 정답입니다. 그러니까 내림차순 정리, 오름차순 정리에 대한 일, 저기 뜻을 이제 일단 먼저 이해한 상태에서 자, 이제 여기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일단은 기준이 되게 중요해요. 기준. 왜냐면은 기준을 어떤 거를 잡느냐에 따라서 완전 기준, 그 보이는 관점이 다르거든요. 이거 같은 경우 보세요. 자, A를 기준으로 할 수도 있어요. A를. 자, A를 기준으로 하면은 미지수를 A를 미지수 A에 관해서 정리하면은 A가 제일 높은 게 되죠. 그러면 A가 제일 높은 거 되니까 A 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A를 찾으면 요거밖에 없죠. 그쵸? 그러면은 마이너스 비에이, A 제곱이 제일 높고 그 다음에 A, 그 다음에 A를 기준으로 했으면 요거는 이제 막내예요. 막내. 그래서 더하기 이비씨 마이너스 사씨 제곱 이렇게 됩니다. A를 기준으로 하면. 이해가시나요? 자, 다시. 자, 그럼 저, 저는 이제 B를 기준으로 해볼까요? B. 미지수를 B를 기준으로 내림차순 한번 정리해보면은, 이제 기준이 B로 바뀌는 거예요. B로. 똑같은 식인데 기준을 어느 거는, 어느 거로 하는 거냐에 따라 바뀌거든요. 이 B를 기준으로 하면 여기가 B가 있죠. B가. 그쵸? 남은 B가 없네. B를 기준으로 하면은 얘가 기준이에요. 얘가. 그러면은 B가 어차피 요거 하나, 요거 하나밖에, 그, 일 차식밖에 없으니까 B를 기준으로 하면은 얘가 한 덩어리예요. 얘가. 어쨌든 B 있는 건 요거밖에 없으니까.
그 다음에 없는 거. 없는 거는 이렇게 써야 되죠. 선생님 이게 높은데요, 지금. 자, 왜냐? B를 기준으로 했기 때문에 B가 짱이고 나머지는 다 이제 무시하는 거예요. 그럼 얘가 제일 약하게 해서 막내가 되는 거죠. 이해가시나요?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C를 기준으로 한번 하겠습니다. C. C를, 미지수를 C를 기준으로 하면은, 자, C가 되게 중요한 거예요. 나머지는요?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 C를 기준으로 선택하기 때문에. 그러면 C가 기준이면은 얘가 제일 높은 게 되죠. 얘가. 얘가 제일 높은 게 되니까 마이너스 사, 내림차순 정리하려면 마이너스 사 씨 제곱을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어, C는 요거밖에 없네요. 그러면은 더하기 이 비 씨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없는 거, C가 없는 게 이제 막내. 그래서 얘는 막내가 이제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자, 이해가 가시나요? 자, 기준을 뭐로 하냐에 따라 완전 바뀝니다. 얘는 A를 기준으로 했으니까 요거 제곱 일 차 이렇게 막내 나오는 거. B를 기준으로 하면은 어차피 얘가 일 차 막내, C를 기준으로 하면은 제곱 일 차 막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이해 가시나요? 자, 그래서 이게 원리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일부러 다 정리를 해드렸는데, 자, 보시면은, 자, 낮은 차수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를 해, 하라고 그랬으니까 어쨌든 기준을 하나 선정해야 돼요. 그래서 A를 기준, B를 기준, C를 제가 기준 선정했는데, 자, 그러니까 지금 A, B, C가 싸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A라는 애랑 B라는 애랑 C라는 애랑 싸우고 있는데, 자, 차수가 가장 낮은 거, 차수가 가장 약한 거를 기준으로 한 다음에 정리를 해야 됩니다. 저희 미션은. 그래서 A는 차수를 제일 찾으면은 이 차가 제일 높죠. B를 찾으면 B는 차수가 일 차밖에 안 되네요. 일 차. C를 찾으면 차수가 이 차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차수가 세 개를 비교해서 제일 낮은 거, 제일 약한 거를 찾으면은, 자, B가 기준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B를 기준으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목표는 B를 기준으로 해야 되는 사실. 왜? 낮은 차수를 기준으로 먼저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B가 제일 약한 걸 알아냈죠? 그래서 B를 공격하면 겁니다. 그래서 여기랑 여기. 그래서 두 개에서 B를 꺼내면 됩니다. 그래서 B를 꺼내면은 뭘 꺼낼까요? 네, B를 꺼내, B를 꺼내도 되고, 근데 저는 이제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B를 꺼낼게요. 그래서 마이너스 B를 꺼내면은, 꺼냈으니까 나머지 찌꺼기 A, 마이너스 B를 꺼냈으니까 B를 갖고 오고 마이너스까지 갖고 쓰면은 플러스라는 거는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하나 갖고 쓰니까 마이너스가 남는 거죠. 그쵸? 그거 갖고 쓰니까 여기가 이 씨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쵸? 마이너스 B를 갖고 오면은 나머지 찌꺼기 A, 마이너스 B를 갖고 오면은 이 씨인데 마이너스 찌꺼기 남으니까 이렇게. 그 다음에 나머지는 뭐 그냥 쓰면 됩니다. 왜? B가 중요하니까요. 그래서 다시 쓰면은 A제곱 마이너스 사 씨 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쵸? 어? 이거 인수분해 되지 않나요? 네. 요거는 다 했으면은 A 더하기 이 씨, 자, A 빼기 이 씨 이렇게 됩니다.
앞에 거는요, 똑같이 쓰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B, A, 마이너스 이씨. 자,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자, 이렇게 해놓고 보니까는 B를 기준으로 해놓고 보니까는 미지수를 B를 기준으로 해놓고 보니까 항이 지금 두 개, 두 덩어리처럼 보이네요. 어, 두 덩어리처럼 해놓고 보니까 똑같은 게 또 있네요. 뭐가 있나요? 네, 여기 있네요. 여기 얘랑 얘랑 똑같죠? 이렇게 똑같네요. 그래서 A 빼기 이씨를 이렇게 꺼내면 됩니다. A 빼기 이씨. A 빼기 이씨를 꺼내면은 남는 찌꺼기는 마이너스 B 더하기 똑같이 쓰고 똑같이 쓰고 똑같이 쓰고. 자, 그래서 요게 정답입니다. 요게. 자, 원래 복잡해 보였는데 낮은 거를 기준으로 차수를 정리하다 보니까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다 보니까 뭔가 탁 보이죠, 그쵸? 그러니까 미지수가 엄청 많은 복잡한 인수분해하는 거의 키포인트는 뭐라고요? 낮은 차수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 뭐라고요? 낮은 차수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 낮은 차수를 기준으로 내려가는 순서대로 정리해서 이게 포인트입니다. 이 말을 자체를 예, 진짜 많이 보시고 진짜 많이 연습하시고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안 하면은 엄청 헷갈리니까. 자, 고등학교 일 학년 인수분해의 문제의 가장 중요한 거, 요 단원이니까 요 단원을 집중 연습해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스텝 구는 이런 위, 문제 위주로 나 정리를 했으니까 자, 놓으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답 쓰실 때 이렇게 쓰는 것보다 A, B, C 순서로 쓰는 게 이쁘니까 자, A, B, C 이렇게, 이렇게 쓰고 A, B가 먼저 나왔잖아요, A보다. 그래서 정답 쓸 때는 A 빼기 B 더하기 이 씨, 이게 좀 이쁘겠죠? A, B, C 순서대로 쓰니까 그래서 정답은 이렇게 쓰는 게 더 이쁘겠네요. 그렇죠? 자, 자, 차수를 기준으로 복잡한 미지수가 복잡하게 엄청나게 많은 인수분해는 낮은 거, 차수가 제일 낮은 거를 찾은 다음에 그거를 기준으로 내림차순 정리한 다음에 그 다음에 공통항을 꺼내서 인수분해하는 방식으로 접근하면 되겠습니다. 네, 많이 어려우시니까 반복도 반복, 또 강의 한번 또 보시고요. 또 다른 책도 한번 풀어보시고 연습도 한번 해보시고 뭐 질문 있으면 또 저 블로그에 질문하셔도 되고요. 네, 스텝 구 낮은 차수에 대한 내림차순 정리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